최근 늘어나는 중국의 한국 문화침탈과 역사 왜곡이 이어지자 역사 및 문화 왜곡에 대한 법적 제재를 요청하는 국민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글을 쓴 네티즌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현재 콘텐츠 제작에서 자행되는 역사 및 문화 왜곡에 대해 법적 제재를 요청드린다며 대한민국 내부에 이런 중국의 문화침탈 및 동북 공정에 조력하며 자발적으로 대한민국의 대외적 이미지를 손상시키는 데 힘쓰는 콘텐츠 작가, 제작자, 유통배급사들이 크게 늘어난 것 같아 우려가 크다라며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어 문화 콘텐츠 제작에는 자본이 필요하다. 그리고 현재 많은 제작사들이나 방송국들이 달라지는 시청 환경으로 인해 시청률이나 자금 조달이 이전만큼 잘 되지 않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며 그렇다고 해서 잠시 숨통 트자고 독이 든 잔을 받아 마시는 게 최선인가 하는 강한 의구심이 든다고 전했습니다. 글쓴이는 최근 논란이 된 철인왕후부터 조선구마사, 빈센조, 여신강림, 사랑의 불시착, 사이코지만 괜찮아 등의 예시를 들며 대중들이 보는 콘텐츠에 중국의 문화침탈과 역사 왜곡을 설명했습니다. 기생충, 킹덤, 승리호, BTS, 블랙핑크 등을 예시로 들며 반대의 상황 또한 설명하며 이와 같은 작품으로 전 세계인을 열광케 하는 작품이 만들어지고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예술인이 탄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말은 모두 잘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한다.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고 감탄하는 것은 대한민국 고유의 문화와 역사이다라며 세계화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어리석고 무분별한 문화 왜곡이나 역사 왜곡은 새로운 창작도 아니고 세계화에 따른 문화 융합 따위도 아니다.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이러한 문화 침탈 행위가 일어나는 것에 대해 항의하지는 못할 망정 국내에서 일어나도록 부추길 필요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된다고 현재 상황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어 스스로 자국의 문화유산을 파괴했던 중국의 홍위병들처럼 자국의 문화유산을 파괴하는 행위이다. 나중에 부메랑처럼 되돌아와서 지금까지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문화적 위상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일이라고 말하며 실존 인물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과도한 재해석 금지, 역사 왜곡 방송물에 대한 송출 및 수출 금지, 국내에 유통되지 않는 상품 및 서비스에 대한 해외 기업의 간접 광고 제한, 방송심의 규정 및 처벌 강화와 같은 법적 제재가 필요하다고 알렸습니다. 끝으로 글쓴이는 이웃 국가들과의 친선은 중요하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주권 및 실익은 그보다 훨씬 위에 있어야 한다며 대한민국의 실익 및 발전을 위해 대한민국의 문화를 흠집내고 역사를 왜곡하는 방송물 및 콘텐츠에 대한 법적 제재를 요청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